2021년 5월 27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에게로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샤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진짜 히브리인이었고 다소태생으로 헬라 문화에 정통하였고 로마 시민이었으며 천막을 만드는 일을 통해서 선교 여행이나 사역할 때 자비량으로 사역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것을 갖추고 있는 바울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사용하셨기에 하나님의 그릇으로 사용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9장 1절로부터 31절을 중심으로 택한 나의 그릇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어떻게 준비시켜 주셨습니까? 첫 번째로는 먼저 찾아오셔서 만나 주셨습니다. 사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을 붙잡아 예루살렘으로 데려갈 수 있도록 자신에게 대제사장의 권한을 부여해 줄 것을 공문으로 요청하였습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자로서 가장 극악한 박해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사울에게 먼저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홀연히 비추는 빛으로 사울을 만나 주십니다. 4절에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하는 음성으로 만나 주십니다. 사울의 이름을 두 번이나 부르시는 인격적인 모습으로 만나 주신 것입니다. 사울과 같이 있었던 사람들이 분명 소리는 들었지만 아무도 보지 못하고 오직 사울만 볼 수 있었던 지극히 개인적인 모습으로 만나 주신 것입니다. 본문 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사울은 분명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을 내고 있었지만 실은 예수님을 박해하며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누구보다도 뜨거웠던 사울이었지만 정작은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을 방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치 본문 8절에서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모습과 같이 말입니다.
이후로 사울은 사흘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였는데 이것은 사울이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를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에서 예수님 때문에 핍박받는 자로 쓰임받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극악한 박해자가 가장 영향력 있는 증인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가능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도 만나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셨다는 것입니다. 먼저 찾아오시고 먼저 사랑하신, 그래서 우리를 만나 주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어떻게 준비시켜 주셨습니까? 두 번째로는 아나니아를 통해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다메섹의 아나니아라는 제자에게 환상을 통해서 그가 가야 할 곳과 찾아야 할 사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주십니다. 그러나 아나니아가 찾아가 만나야 할 사울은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에 받은 자로서 믿는 자들에게는 너무나 무서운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아나니아의 입장에서는 두려운 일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만나야 할 사울이 믿는 자들에게 어떻게 행하였다는 것을 모른다면 모르겠지만 어떻게 하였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저하고 있는 아나니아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본문 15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주저하고 있는 아나니아에게 안심하고 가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주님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택하신 주님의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이 말씀을 들은 아나니아는 위험을 감수하며 주의 말씀대로 사울이 있는 집으로 가서 사울에게 안수합니다. 본문 17절 말씀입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아멘. 말씀에 순종하여 안수하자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되었다. 다시 보게 되었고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고 강건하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나니아는 바로 사울을 회복시키시고 사울을 세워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통로인 것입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쓰임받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사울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때에 하나님의 통로로 쓰임받은 아나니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나니아의 위험을 감수하는 순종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어떻게 준비시켜 주셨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는 바나바를 통해서 신뢰하게 하셨습니다. 사울은 아라비아에서 3년 동안 체류한 후에 예루살렘으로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였지만 제자들은 아직도 사울의 변화를 믿지 않고 두려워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사울의 핍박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얼마나 강렬했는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사울의 행동을 여전히 의심스럽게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 27절 말씀입니다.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아멘. 바나바는 사울의 삶에 일어난 진정한 변화를 사도들에게 이야기해 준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울을 보증해 준 것입니다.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경험한 일과 사울의 다메섹 사역을 사도들에게 이야기해 준 것입니다. 결국 바나바의 이야기를 들은 사도들은 사울을 자신들이 속한 공동체 가운데 받아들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사울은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을 출입하였으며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말하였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열정적인 박해자였던 사울이 회심하고 난 후에 교회는 짧은 평안의 시기를 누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위기가 지난 후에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났으며 교회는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본문 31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우리 은혜광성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놀라운 일들 가운데 사울이 있었고 아나니아가 있었고 바나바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통로로 도구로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놀라운 교회의 부흥과 세계 선교의 귀하게 쓰임받은 바울이 바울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교회를 핍박하는 사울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만나 주셨습니다. 아나니아를 통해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바나바를 통해서 공동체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신뢰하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통로로, 하나님의 그릇으로, 바울로, 아나니아로, 바나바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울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만나주신 그 주님이 우리 주님이시고 우리를 그렇게 만나주시고 먼저 사랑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에 힘입어 오늘 한날도 힘있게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통로로, 하나님의 도구로 우리의 순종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몸된 교회가 더욱 부흥케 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몸된 은혜광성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주셔서 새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5월 30일에 새 성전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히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감격하며 감사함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나님의 그릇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 은혜광성교회를 이 말세지 말에 구원의 방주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생명손으로 온전히 사용하여 주셔서 우리 은혜광성교회를 통해 무심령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대교회 같이 아버지 하나님의 수가 더해지는 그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은혜광성교회 가운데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